이번 추석 명절 때 혹 보름달이 뜰지 안 뜰지는 몰라도 보름달이 뜬다면 세상의 복을 비는 대신에 어떻게 캄캄한 광야의 대낮처럼 비추어선 하나님의 은혜의 빛을 기억하는 절기, 그리고 맛있는 송편을 빚으며 먹으면서 가족의 정을 생각할 때 우리에게 생명의 떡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찢기신 몸과 그 사랑을 기억하는 절기가 이번 추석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. 그리고 우리들 자녀들에게 이제 얘기를 해주세요. 여러분, 우리 집 자녀들에게 얘기를 해주세요. 사랑하는 손주들에게 꼭 이 얘기를 해주세요. 얘들아, 우리가 이렇게 함께 모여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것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란다. 사랑하는 여러분, 이 고백이 우리의 삶으로, 우리의 언어로 다음 세대인 우리 아이들에게 물려주는 것, 이것이 바로 우리가 생각하는 이 추석입니다. 바로 그리고 이 추석이 우리의 기억의 절기요 감사의 축제가 될 줄 믿습니다.